이제 올라오면은 오늘의 보물찾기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지금 수급이 매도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도존을 찾는 것이 보물찾기죠. 자, 그럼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이, 자, 진입이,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수익이 나다가 다시 올라오는데요. 뭐 올라오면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자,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이것이 바로 보물찾기죠. 예, 보물찾기. 오늘은 어떤 보물을 찾을 것이냐? 매도존을 찾으면 된다. 자, 매도존에서 지금 매도를 했습니다. 예. 자, 수급 매도입니다. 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수급 매도를 보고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쭉, 자, 쭉쭉, 자, 빠져주기를, 자, 바라면서요. 자, 쭉쭉 안 빠지나요? 오, 쭉쭉 안 빠집니까? 그렇죠. 예, 쭉쭉 밀고 가자. 자, 저점까지 밀고 가자. 자, 저점까지 밀고 가자. 주춤하나요? 자, 주춤합니까? 그렇죠. 예, 쭉쭉 밀고 내려가자. 어허, 자, 쭉쭉. 자, 그렇게 탄력이 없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직전 저점, 예, 여기네요. 자, 이 직전 저점을 보고 일단은 익청을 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쭉쭉쭉. 좋습니다. 자, 멈칫합니까? 자, 그럼 여기서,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48만 7,500원. 한 틱이 모자랐네요. 아, 지금 그거는, 지금 여기를 맞추면은 요 위가 지금 요렇게 다 지금 매도존이 되고 있습니다. 매도존. 예.
자, 매도존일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그래서 오늘의 보물찾기는 뭐다? 매도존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요 진입하고요 한 틱 올라갔어요. 한 틱, 한 틱, 요 한 틱 올라갔어. 한 틱은 건드렸다고 라고 봐야죠. 그죠? 맨날 이렇게만 정밀하게만 진입할 수 있으면은 매일 빌딩 사죠. 이렇지는 않고 수급이 매도니까 올라오면은 우리는 무기가 있잖아. 추가를 해도 된다 하는 이런 무기가 있잖아요. 그죠? 예, 왜? 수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48만 7천원. 제가 아까 우리는 사실 큰 수익은 여기서 매수로 수익을 냈어요. 여기서 왜? 반등을 매수는 반등이죠. 반등인데 이 반등 잘못 보고 들어가면은 큰 코 다칩니다. 큰 코 다친데 오늘 뭐 매수도 오늘 장이 도움을 줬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요 매수는 선수 영역입니다. 선수. 자, 선수 영역입니다. 선수는 고수가 아닙니다. 선수는 고수가 아닙니다. 선수는 뭐냐? 이판 사판. 에? 이판 사판. 도 아니면 모. 도 아니면 모. 가 선수고, 고수는 뭐냐? 바로 요 보물찾기, 매도존을 찾는 사람이 고수입니다. 고수. 그래서 오늘 장중에 선수와 고수를 이야기를 했고, 지금 요 매도는 아주 좋습니다. 수급이 매도니까요. 찾아주면은 매수를 받겠습니다. 자, 옵션에서 매수존입니다. 자, 옵션에서 매수존이니까 요걸 한번 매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매수를 자, 받아보겠습니다. 물론 선수 영역이죠. 선수 영역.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추가를 하는데, 그래서 이걸 갖다 선수 영역이라 그랬어요. 지금 수급이 매도잖아요. 지금 매도면은 보물찾기는 매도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옵션의 매수존을 보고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수 영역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2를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익층이 되나요? 자, 추가한 2를 자, 익층하고, 자, 추가한 2를 자, 익층, 자, 익층, 자, 추가한 투를 익청했고요. 익청한 투를 또 저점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또 저점에서 기다리고요. 자, 익청했던 투를 저점에서 기다립니다. 예. 자, 그래서 매도는 싸우면 되는데 매수는 잘못 싸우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선수 영역이에요. 선수는 뭐다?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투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투를 또 익청이 됩니까? 예. 자, 그래서 지금 수급이 매도일 때 매수하는 거는 선수 영역이다. 선수는 고수가 절대 아닙니다. 선수는 2판 4판, 도 아니면 모. 자, 그렇게 해서 추가한 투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요거 이제 올라오면은 직전 고점에서 일단 익청하겠습니다. 익청하고요. 자, 익청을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와 주면은 직전 고점에서 자, 그렇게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옵션에서 매수존입니다. 예, 옵션에서 매수존이고요. 매도는 아무래도 저 위에 있는 직전 고점 있죠. 전 고점. 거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옵션을 보면은 이게 지금 조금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조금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아까 빵빠레 여건이 됐는데, 그죠? 이 정도에서 일단 청산합시다. 그러면은 자, 빵빠레가 되네요. 자, 오늘은요, 때밀이가 수익이 더 큽니다. 아, 때밀이가. 예, 뭐 어쨌거나 우리가 또 옵션의 매수존을 보고서 매수해 가지고 오히려 지금 빵빠레를 부르게 됐어요. 예, 조금 낮춰 가지고 일단 익청하겠습니다. 자, 익청하면 빵빠레입니다. 자, 익청하면은 빵빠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리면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103만 7천원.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빵빠레를 울립니다. 아, 지금 제가 왜 매수를 받느냐 하면은 옵션에서 매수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수 영역이에요. 선수 영역. 옵션에서 매수존. 그래서 한번 받아봤는데 뭐 역시 수익은 냈어요. 냈는데 어렵죠. 어렵게 수익은 냈는데, 자, 문제는 우리가 매도를 잡아야 되는데 참 매도도 조금 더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최하 한 이 고점 정도는 기다려서 한번 매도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오늘도 103만 7천원 빵빠레를 울렸습니다.